어, 오 분 남았어. 어. 근데 아마 그 코로나 때문에 너밖에 없을 거야. 나머지 준현이, 효원이는, 효원이, 민기는 어, 동영상을 듣겠다고 문자가 왔거든. 음. 자, 이백삼십육 번 갑시다. <clears throat> 아니, 코만입니다. 됐습니까? 자, 갑시다. 이백삼십육 번인데 일단 잠깐만. 어디까지? innovate까지죠? 어디야? 잠깐만. 어디 있습니까? 어, 뭐야? 이백삼십육 번이죠. 미안해. 미안, sorry. 자, 이백삼십육 번이죠. 어디까지? 요까지. 컴마죠? 동사 찾아줘. 동사 뭡니까? 그렇죠. amount죠. 자, 그럼 잠깐만 봐. amount가 동사야. 그러면 amount 뜻 밑에 보이죠? 각주에 써놨지? 첫 번째가 add up to 무슨 뜻이야? 총액이 얼마이다, 합계가 얼마이다지. 두 번째 무슨 뜻이야? Be equivalent. 이, equivalent야. equal이 아니야. equal to 부정 to 명사가 아니야. Be equivalent니까 어, 동등하게 되다, 일치하다죠. 됐습니까? 갑시다. 자, many of familiar principle of quality management. 자, 그래서 잠깐만. quality management니까 우리말로 하면 품질 관리지. 품질 관리에 친숙한 원리 원칙들 중에 많은 것들은, 다시 품질 관리에 친숙한 월, 원칙들 중에 많은 것들은 amount to 일치한대. 어디랑? Elaboration of this simple truth야. 잠깐만, this에다 세모 하나 쳐주고 설명 들어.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있었어. 뭐가 있었냐면 이거죠. 빼고 쓰죠. 자, 보세요. 첫 번째가 뭐가 있냐면 so죠. 맞습니까? 두 번째가 뭐가 있어? such죠. 세 번째가 뭐가 있어? this죠. 자, 얘네들이 왜 중요한 거였어? 앞문장 전체를 다 받는 경우들이었죠. 다시 so, such, this 다음에 삐리리 뭐가 올 수 있죠. 그래서 so, such, this 플러스는 앞문장 전체야. 그런데 앞문장 전체를 받지 않는 경우들이 몇 가지가 있지. 그 중에 첫 번째 대표적인 게 뭐냐면 대명사 it이 나오고 to부정사나 That절이 나오는 거죠. 그럼 이때 이 it은 뭘 받아? 뒤에 걸 받는 거죠. 두 번째가 지금 같은 거죠. This simple truth야. 자, 봐봐. 무슨 얘기냐면 자, 이렇게 쓸게. Like this야. 그리고서 지금처럼 이렇게 나와. 또는 콜론으로 나와. 그럼 이 this는 뒤에 걸 받는 거죠. 갑시다. 다시. 이렇게 단순한 진실을 정교함과 일치하는 거래. 다시 갈게. 품질 관리에 친숙한 원칙들 중에 많은 것들은 이 정교한 진실의 아니 미안, 이 단순한 진실의 정교함과 일치한대. 그게 뭐냐면 innovative, 혁신적인 거고 health organization, 건강한 조직 기구는, 잠깐만, 그게 바로 뭐래? 혁신적이고 건강한 조직 기구는 require 뭐 하는 거야? 요구하는 거죠. 뭘 요구해? That 이하죠. 우리가, 잠깐만, we와 work 사이 지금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그렇죠. 뭐 때문에 알았어? 얘 때문에 여기 should 생략이라는 거 알았던 거죠. 뒤에 기대지 마세요. 그 손 건드린다. 이거 흔들리잖아 지금. 그 뒤에 선하고 의자랑 닿아서 그래요. 자, 뒤에 단다고.
선생님들?
require가 나왔으니까 여기 should가 생략인 거죠. 그럼 잠깐만. 자, 우리가 일해야 된다는 거야. 누구랑? 사람들과 함께 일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걸 요구하는 거래. 잠깐만. 혁신적이고 건강한 조직은 우리가 누구랑 일해? 사람과 일하는 거죠. 뭐라기보다는 그들에게, 여기서 그들은 누구야? 사람들이죠. 사람들에게 어떠한 것들을 제공하는 것보다 사람과 함께 일한다는 거죠. 그럼 잠깐만. 이 글에서 말하고 하는 건 뭐야? 무슨 경영? 회사니까 품질 관리니까 무슨 경영? 인간 중심 경영이라는 거죠. 됐습니까? 그거에 관한 얘기지. 정리하시면 되겠죠. 인간 중심 경영. 됐어요? 자, 그 다음 갈게요. 질문 갑시다.
자, 그 다음 이백삼십칠 번이죠. 잠깐 판단하자. 하나만 먼저 할게. 이거 봐봐. it이 나왔고, 잠깐만. 일단 it에다가 내가 동그라미 쳤어. 그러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뒤에 뭘 찾아야 돼? that이나 to부정사 또는 if나 whether도 있을 수 있지. 명사절의 접속사는 가능하니까. 그러면 찾으니까 어디 있어? 여기 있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앞에 있다고 보면 되는 거지. 조건절이 먼저 나온 거야. 여기부터 갈게. 잠깐만. 왜 이렇게 만드냐면 이런 치사한 방법을 쓸 수 있어. 봐봐. 그 역사적인 필요성이죠. 그것은 역사적인 필요성인데 뭐냐면 a new decade, 새로운 십 년이야. 어떤 시, 십 년인데 어떤 십 년이면 전자 텔레비전의 새로운 십 년이라는 거지. 그럼 잠깐만. If there is a historical necessity in history야. 그러면 역사적인 필요성이 역사에 있다면, 다시 역사적인 필요성이 역사 안에 있다면 그 역사적인 필요성은 전자 티비의 새로운 십 년이라는 거죠. 그럼 잠깐만. 역시 마찬가지 뭐가 나왔어? follow가 나왔어. 자, 그럼 다시 한번 보자. 자, 뭐가 나왔고 follow가 나왔으면 앞에가 티투, 뒤에가 티원이죠. 얘가 시간상 먼저라는 일, 얘가 나중에라는 일이지. 그러면 이 전자 텔레비전은 should follow, 따라야만 하는 거였어. 뭐를? From the past decade of electric music. 전자음악의 지난 십 년으로부터 따라온 거지. 다시 한번 가자. 역사적인 필요성에 의해서 어차피 전자 티비는 뭐 다음에 와야 된다는 거야? 그래, 전자음악 다음에 와야 된다는 거지. 누가 썼는지 봐봐. 음, 음, 그렇지. 백남준이지. 이 사람이 뭐 한 거야? 비디오 아트 한 사람이야. 됐습니까? 챙겨주면 되겠죠. 자, 이거까지는 괜찮았어. 자, 그 다음부터 좀 신경 쓰자. 자, 이백삼십팔 번인데 우리 다시 한번 보자. 첫 번째 요구, 두 번째 주장, 세 번째 제안, 네 번째 명령의 동사가 있었죠. 자, 이런 동사가 오고 나면 그 뒤로 접속사 that이 오고 주어가 왔을 때 첫 번째가 뭐야? should를 쓰고 동사의 원형이지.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 뭐뭐 해야 된다고 요구, 주장, 제안, 명령한 거지. 그러면 이때 should는 결과적으로 뭘 노리는 거니?
이상과 현실에 대한 대조죠. 지금 그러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라는 거지. 자, 두 번째 뭐가 있었어? Would 동사의 원형이지. 그럼 이건 왜 그런 거야? 이 앞에 이 동사의 시제가 과거기 때문에 will을 못 쓰고 would 쓴 거지. 그럼 봐봐. 나는 주장했어요. 그들이 떠날 거라는 거지. 아직 안 떠났지. 근데 would 쓴 건 뭐야? 여기가 과거니까 시제 일치죠. 됐니? 그 다음에 나머지는 여기 자체에 과거나 had 플러스 pp 과거 완료 올 수 있는 거였지. 갑시다. The acquirement and enjoyment of physical well-being, mental calm, and spiritual peace are priceless to their possessors. If there be any such so fortunate living among today. 자, if 앞에 뭐가 없어? 컴마 없지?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가로치고 얘가 바로 뭐가 돼요? 충분 조건이죠. 자, 그럼 얘 먼저 해석하기 편하겠지? 자, there are such any such so fortunate living. 잠깐만. 그렇게나 fortunate, 운 좋은 삶이야. 오늘날 우리들의 운 좋은 삶이 있다면, 운이 좋다면 획득하고 즐기는 거지. 뭐를 획득하고 즐겨? 육체적인 건강을 획득하고 즐기는 거. 정신적인 안정을 획득하고 즐기는 거. 영적인 평화를 획득하고 즐기는 것은 그것들이 소유한 것들 중에 뭐 한 거야? 가장
갑자기
값을 매길 수 없이 비싼 거라는 거죠. 잠깐만. 그럼 이렇게 되려면 뭐가 필요하다는 거야? 우리들 중에서 뭐가 좋아야 돼? 운 좋은 삶을 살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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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육체적 건강, 정신적인 평, 뭐 안정, 영적인 평화 얻기가 쉽다는 거야? 어렵다는 거야? 어렵다는 거죠. 운이 좋아야 된다는 거니까. 잠깐만. 그러면 다시 한번 보자. Priceless 형광펜 쳐야죠. 자, 여기다 정리할게. 봅시다. 우리가 제일 먼저 알고 있는 게 이거죠. 자, priceless야. 값이 없는 게 아니라 값을 매길 수 없는 거였어. 얘랑 가- 비슷한 의미로 우리 뭐가 있었어? Invaluable이 있었죠. 뭐였니? 엄청 비싼 거죠. 이때 in은 뭐의 의미야? Very였죠. 자, 그 다음 또 뭐가 있었어?
Countless지? 뭐야? 셀 수 없이, 셀 수 없는 게 아니라 셀 수 없이 많은 거였죠. 자, 또 뭐가 있어? 뭐야? 예술이 없는 게 아니라 기교를 부리지 않는 순수함이었지. 이런 놈들은 꼭 챙길 필요가 있는 거야. 됐습니까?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응.
Would하고 동사가 되는
응. 뭐라고 다시 한번. Would.
would 동사가 되는 요거
여기 동사가 과거이기 때문에 그렇지, would 써주는 거죠.
과거, 과거 형 예.
여기 그렇죠. 여기 무조건 형태가 어떻게 돼야 돼? 과거여야 되죠.
그럼 had 피피도
얘, 얘보다 얘가 먼저 일어났어야 되는 거지.
그럼 did 무조건 항상.
그렇지, 먼저 일어났어야지. 얘도 가능하지, 과거도.
아, 그럼 앞에 과거일 때 그럼 did 과거로 가는
하고 얘도 가능하지. 봐봐, 뭐뭐 했었다고 주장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주장한 게 먼저야, 얘가 먼저야? 그치, 얘가 먼저지. 그럼 뭐뭐 했다고 주장할 수도 있는 거지. 어, 됐어요?
그 여기가
어.
현재는
여기가 만약 현재라면 얘는 가능하지. 얘도 가능하지.
그러니까
그렇지. 얘도 가능하지.
그 앞에 게 had가 아닌 거죠.
음.
그래서 had 피피는.
얘가 오려면 얘가 절대 올 수 없죠. 얘가 왔다면 더 이상 앞으로, 앞으로 가야지 뒤로 갈 수는 없으니까. 어, 됐어? 음. 내가 볼 때 지금 너는 딱 한 여섯 문제만 중요하다고 보면 돼. 마흔다섯 개 중에 여섯 문제만 어떻게 해결하냐가 제일 중요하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그거 하느라고 우리가 구문의 미학을 한다고 보면 될 거야. 음. 됐니? 그럼 다시 봐. 자, 여기 be 왜 온 거야?
잠깐만. 비동사가 오려면 기본적으로 앞에 뭐가 있어야 돼? 동사 원형이 왔다는 얘기니까. 동사 원형이 왔다는 얘기면 앞에 뭐가 있어야 돼? 조동사지. 조동사가 없어. 조동사가 생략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야? 그렇지, 얘밖에 없지. 그러면 마땅히 운이 좋아야 하는데 실제로 그렇다는 거야, 그렇지 않다는 거야?
그렇죠.
그렇지. 그러니까 뭐가 어려워? 육체적 건강이나 정신적인 안정감이나 영적인 평화로움이 얻- 얻기 힘들다는 거지. 됐어? 뭐야? 그지? 지금 현재는 힘든 거지. 이게 운이 안 좋은 건데 이렇게 좋다라면 얻을 수 있다라는 거지.
근데 이렇게 하면 즐거우면 제 그 동사
음. 아, 이걸로 판단해야지. 얻어지는 것, 즐거움 즐기는 것, 이러한 것들이 뭐뭐 한다면이니까.
명, 명사도 가죠.
그렇지. 요구조항 제한 명령의 동사도 가능하죠. 명사도 가능하지. 느낌적으로 똑같은 느낌이에요. 됐어요? 이렇게 된다면 저걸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됐어요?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거였어. 자, 다 적었죠? 자, 지우고 또 갑시다. 자, 그 다음 이백삼십구 번이죠? 별표 하나만, 별표 한 세 개 정도 쳐야 되겠다. 자, 하나만 이제 먼저 하나 볼게. 자, 이거 구별 먼저 하자. 휴머니스트 뭐니? 봐봐. 그러니까 이런 게 문제인 거야. 봐봐. 야, 얘는 알아. Humanitarian은 뭐야? 논리독해 나온다. 어, 얘 뭐야? 인도주의자지. 야, 인도주의자 뭐야? 인도 사는 사람 아니지? 야, 잠깐만. 자, 이렇게 얘기할게. 인문주의자. 앞에 있는 게 인문주의자야. 자, 이렇게 얘기할게. 자, A라는 사람은 인문주의자, B라는 사람은 인도주의자야. 이 두 사람이 길을 가다가 길에서 한 푼 줍사는 거지를 봤어. 어, 돈 줘야 되겠다. 불쌍해 보여 하는 사람은 누구 같아? 인도주의자야. 그럼 인문주의자는 얘 뭐 하는 거야? 어허, 저 새끼는 개인으로서 자격이 없네. 자기의 삶에 주체적인 게 안 보이네. 이렇게 얘기하는 놈이 인도주의, 인문주의자. 됐어? 가자. 그럼 잠깐만. 인문주의의 발달은 언제야? 야, 봐봐. 하나만. 십육 세기가 왜 중요한 건 이 세계사에서? 뭐가 등장했어?
원장님 뭐가 등장했어요? 르네상스지? 그러면 르네상스 등장하기 전 십사 세기에 뭐가 처음 등장한 걸까? 자, 인도주의일까? 인문주의일까? 인문주의지. 그럼 봐봐. 이제까지는 전부 다, 이 전까지는 전부 다 누구 중심의 사상이었겠어? 신중심이지. 그, 아, 내 개인이 중요한 걸 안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디로 가? 예술로 간 거지. 그러면서 이때부터 뭐가 생겨나기 시작해? 소위 말하는 부르주아가 생겨난 거지. 실제적으로 계급은 낮아. 하지만 뭐가 많아? 돈이 많은 사람이 생긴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도전을 해서 왕을 목에 잘라버린 게 프랑스고, 왕하고 타협해서 너 왕은 존재만 해 한 게 영국혁명인 거지. 됐니? 그 얘기야. 내가 봐봐. 자, 그 다음 as opposed to에다가 형광펜 별표 세 개. 자, 내가 이걸 왜 형광펜 치라고 하냐면 이건 정말 이 자체로 상당히 많이 나와. As, 아, 미안, as opposed to지, opposed to까지. as opposed to까지. 무엇 무엇과 반대로서야. 됐어? 이건 통째로 꼭 기억해줘. 잠깐만, 얘가 뭐 때문에? 뒤에 명사가 오면 얘가 뭐가 돼? 연결사가 된다고. 됐니? 잡아줘야 돼. 갑시다. 자, 인문주의자는, 그리고 나서 인문주의자는 인도주의자와는 반대로서 is interested in the perfecting of individual rather than in schemes for the eleva- 아, elevation mankind. 여기까지 먼저 할게. 자, 인문, 인도주의자와는 반대로서 인문주의자는 개인의 완벽에 흥미를 갖고 있어. 뭐보다? Than the, than in scheme. 잠깐만, scheme 하면 우리말로 뭐에, 아, 영어로 다른 말로 하면 뭐의 의미야? 플랜이죠. 자, 뭐 하는 것보다? 인류를 elevation, 상승시키려는 계획보다 개인적인 완벽에 더 신경을 쓴 거지. 그러니까 인문주의자에게 뭔 없어? 적은 없어. 야, 넌 왜 남들 이- 일할 때 일 안 해? 왜 완- 완벽하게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한번 봐. 인도주의자와는 반대로서 인문주의자는 개인의 완벽에 흥미가 있었어. 뭐보다? 인류 전체를 상승시키려는 계획보다 자신의 완벽성만 따졌던 거야. 자, 인류 전체를 어떻게? 전부로서 고양시키는 것보다 자기 자신의 완벽만 따졌어. 그래서겠지. 왜? 세미콜론하고 and 왔으니까 그래서일 거야. 그래서 although, 자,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자꾸 원장님 치지 마세요.
안 쳐요?
자꾸 흔들린다고 여기에.
뭔 소리야?
저게 흔들린다고. 뒤에 선 때문에, 선 때문에.
저기요?
그 선이랑 부딪히는 거예요. 자, 봅시다. 다시. 그리고 나, 나 그래서 although, 잠깐만. although가 오고 주어 동사, 컴마 주어 동사니까 필요 없지. 얘만 중요한 거지. 자, 그래서 뭐라 그랬어? 대비 대조를 통한 주제문 강조죠. 비록 그가 allow largely for sympathy. 어떻게 해석하지? 그렇죠. 좋아. 자, 갑시다. 내가 제일 중요시 보는 건 얘지. Shortly. 짧게 안 중요해. 즉 다시 말하면도 안 중요해. 네가 아는 거니까. 실제로 수능 시험에 나와서, 잠깐만 봐. 같은 말 적어줄게. In short이지. 뭐야? 즉 다시 말하면이지. 자, 두 번째 뭐가 중요해? 실제로 얘가 나왔는데 학원 강사끼리 아 얘다 막 뭐 지들끼리 막 싸웠던 거야. 결론은 얘가 맞았는데 웃기는 거지. 됐어? 뭐야? 곧장 곧바로였지. 자, 그 다음 마지막 하나야. Badly, 나쁘게가 아니라 몹시지. 자, 얘를 누구랑 같아 이렇게 쓰면 몹시라고 쓰일 때는 deeply와 같지. 됐습니까? 가자 그러면. 자, 그래서 그가 for sympathy, 동정을 허- 대체로 허락한다 할지라도 얘는 안 중요한 거네. 뭐가 중요한 거야? 그는 insist, 뭐야? 주장해. 뭐라고? It be disciplined and tempered by judgment. 판단에 의해서 훈육되어지고 판단에 의해서 길들여져야 한다고 주장한 거지. 그럼 잠깐만, 이때 it은 뭔데? 판단해야지. 다시 그는 주장해. 앞에 있는 놈이야. 그는 주장해. 뭐라고? 그것은 훈육되어져야 되고 길들여져야 된대. 뭐에 의해서? 판단에 의해서지. 그럼 그것은 뭘 받아야 돼? 동정?
수, 어,
그렇죠. Schemes for Elevation of Mankind지. 인류의 고양의 계획은 훈육되어져야 되고 길들여져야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 insist 뒤에 붙이잖아요.
응. 저 B, 그렇죠. 저 B가 오면
To
그렇죠.
어,
음, 그렇지, 당연히. 하나만 더 하면 돼. 이백삼십팔, 이백구 번에서. 자, 보자. 자, 뭐냐 하면 우리 밑에 각주에 있어. 적을 필요 없다. 자, allow가 오고 사람이 와. 다시 쓸게. allow가 오고 그 뒤로 somebody, 사람이 와. 그리고서 뒤에 to 부정사가 오면 뭐니? 허락하다지. 어, 해해해 이거였지. 자, 그 다음 우리 책에 뭐 왔어? allow of지. allow of 왔지? 얘 뭐야? 얘도 똑같이 뒤에 명사 오겠지. 사람 우리 올 거야. 허락하다. 그런데 지금 우리 책에 뭐가 왔니? allow for지? 얘가 허용하다지. 그럼 다시 봐. 그가 대체로 동종을 허용할지라도지. 자, 그 다음 뒤에 나왔어. allow that이 나왔죠? 자, allow that에다가 별표 쳐줘. allow, allow, 아, 미안, allow, allowing that이구나. Sorry. 다시 쓸게 그러면. 자, 형광펜 쳐야 돼. 무슨 뜻이야? 별표 치고 형광펜 쳐줘. That 이하라 하더라도야.
하도
That 이하라 하더라도. 그럼 잠깐만. 느낌적으로 어떤 느낌 나와?